네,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 모세오경 강의를 계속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우리 임시거처로 있는 베델 성전이라고 이제 이름 붙였지요. 그곳에 제 목양실입니다. 아마 훗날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아, 그 시절 그랬지, 아, 그런 추억에 잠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도 아, 우리 그때 광야 시절에 그렇게 말씀 공부 열심히 했었던 거를 또 추억담으로 후일담으로 나누게도 되리라고 확신하고요. 오늘은 2020년 9월 1일입니다. 9월 달이 됐는데요. 이제 이 눈부신 가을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능력의 역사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2차 확산이 지금 진행 중이어서 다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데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하나님께서 결국은 다 회복시키시리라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을 또 마음에 의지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잘 견디고 잘 진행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보다도 힘들고 또한 고단한 삶 속에서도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부둥켜 몸부림치며 살아갔던 한 사람, 우리 야곱의 일생을 계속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야곱은 성경 창세기는 사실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개념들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 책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창세기 중에서도 거의 절반 분량을 야곱의 흔적이 있다. 우리와 가장 닮은 창세기의 족장 야곱, 그 야곱을 중심으로 제목을 쭉 붙였는데 오늘은 창세기 31장 야곱과 라반, 32장 야곱의 기도, 이런 제목으로 두 장을 오늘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오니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1장 야곱과 라반입니다. 엘베델이란 말을 적어놨어요. 여러분, 엘베델은 31장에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야곱에게 계시하실 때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그래서 베델의 하나님, 엘베델입니다. 창세기에 나왔던 이 엘 시리즈를 기억하시나요? 엘 올람, 영원하신 하나님, 엘 엘리온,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브라함 이야기 때 다 나왔죠. 오늘 야곱의 이야기에는 엘 베델의 하나님, 그가 하나님을 광야에서 만난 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 베델이고요. 그리고 그 베델의 하나님을 다시 상기시켜 주시는 엘 베델, 중복된 명칭을 야곱에게 상기시키는 그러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31장은 야곱이 결혼을 하고 두 아내를 얻고 두 여종을 통해 또한 12아들, 엄밀히 말하면 11아들이죠. 딸 하나하고 그렇게 자녀를 많이 가지게 되고 또한 여러 가지로 목축을 잘하고 재산도 날마다 불어나는, 그래서 일가를 이루는 그러한 상황 속에 이제는 내가 돌아가리라 마음을 먹고 외삼촌의 또 외가의 집요한 계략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시 큰 재산을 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이제 이스라엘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바로 그 장면이죠. 그때 엘베델의 하나님으로 계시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자, 네가 돌아가면, 너가 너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만일 야곱이 하란 땅에서 외삼촌과 함께 혹은 어쩌면 외삼촌의 상속자처럼 돼가지고 그 하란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하란 땅에서의 유력한 그러한 지배자가 됐다면 야곱이 과연 에서가 있는 땅으로 돌아오려고 했을까요? 네, 아마 그런 생각을 품기 어렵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추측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한 라반 외삼촌이라고 표현됐습니다마는 지난 시간에 좀 먼 친척이라고 했지요. 그와의 관계를 복잡하게 만들으셔서 결국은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가 돌아가면 슈브라는 단어예요. 돌아가다, 또 돌이키다, 또 회개하다, 이런 단어로 쓰는 게 슈브입니다. 히브리어 슈브. 아, 너무 중요한 단어죠. 그래서 그릇된 길로부터 돌아서다, 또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다, 회개하다, 슈브, 슈브라는 말을 꼭 기억해 놓으십시오. 이 슈브, 하나님께서는 네가 슈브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임마누엘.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신자들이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내가 패역한 길을 걸어가고 내가 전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때도 과연 내가 하나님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슈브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은 슈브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한 주권을 써놨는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은 창세기 전체의 주제고, 요셉이 마지막에 두 가지 위대한 고백을 하죠. 형들이 나를 이리로 팔아오는 거지만 점잖게 형들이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많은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또한 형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선으로 바꾸셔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려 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 하나님의 주권의 고백은 야곱이 먼저 했습니다. 5절 이하에 쭉 보시면은 외삼촌 외가의 사람들이 내 것을 뺏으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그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으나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주셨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런 고백을 야곱이 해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결국 우리도 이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하나님께서 주권, 절대 주권과 절대 권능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보존 통치해 가신다는 거. 야곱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신약의 바울도 그랬고 우리 모두는 주님의 그러한 주권적인 섭리를 인정하고 늘 그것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전자는 인정한다는 건 우리 교만을 떨쳐버리는 거고, 그 다음 고백하며 산다는 건 우리의 불안을 떨쳐버리는 거예요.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또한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불안을 떨쳐버리고 교만을 떨쳐버리고 야곱처럼 요셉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고백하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소유냐 존재냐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거 드라빔 사건을 좀 설명하려고 그래요. 소유냐 존재냐라고 하는 유명한 책 제목이기도 하죠. 1975년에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센세이션을 일으킨 그러한 책입니다. 그는 현대사회를 진단하기를 75년 미국은 자본주의가 아주 극성에 이르렀을 때 현대사회의 본질은 무엇인가? 에리히 프롬이 진단하기는 첫째, 대량 생산, 무제한에 가까운 대량 생산, 둘째, 절대적인 자유, 셋째, 무한 행복 추구. 이것 세 개를 현대사회의 삼위일체라고 그랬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많은 것을 생산하고 그것을 누림으로써 자유를 그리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 그게 현대사회의 소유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이러한 소유 방식이 아니라 존재 방식의 삶이다라는 거죠. 그게 에리히 프롬의 진단이었습니다. 자, 이 야곱 일가가 이제 외삼촌으로부터 이제 떠납니다. 그런데 이런 고백을 해요. 외삼촌 집에서 우리에게 분깃도 기업도 허락하지 않았다. 예, 분깃과 기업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뒤에도 계속 등장하죠. 분깃이라고 하는 말은 나눌 분자 아닙니까? 그야말로 나눈 몫이라는 뜻이고요. 기업이라는 말은 유업이라는 말로도 보통 많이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나할이라고 하는데 유업, 유산은 뭡니까? 선대가 돌아가시고 나면 그 재산을 다 나누어 주잖아요. 그런 이것도 일종의 몫의 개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12지파에게 골고루 분배했어요. 그게 헬렉이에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재산을 자녀들에게 골고루 상속합니다. 그게 나할이에요. 그래서 이 야곱 일가, 특히 야곱의 부인 라헬의 입을 통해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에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만일 분깃이 없고 기업이 없다고 하더라도, 예, 누가 우리에게 무슨 땅을 나누어 주거나 우리가 상속을 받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직접 분깃을 주시고 친히 나할 기업을 나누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레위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누어 주신다는 개념을 넘어서 레위인은 땅도 분배 못 받고 유업도 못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레위인에게 너희 분깃, 너희 기업은 바로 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친히 분깃이 되고 기업이 되어 주신다. 그게 우리 믿는 성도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더 가진 것, 덜 가진 것 가지고 일희일비 할 것도 없고, 언제나 우리 마음 뿌듯하게, 언제나 우리 심령 부자로, 그러면 너그럽게 나눠줄 수 있고요. 왜? 화수분 같은 퍼도 퍼도 마르지 않는 샘의 원천이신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고 나의 기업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퍼서 나누어주면 더 채워주실 것이니까. 그래서 관용의 미덕이 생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기억하시고 고백합시다. 우리의 분깃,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자, 그래서 소유의 삶이 있고 존재의 삶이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가나안 땅에 갔을 땐 소유의 삶이 아니라 존재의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 다음에 이집트로 넘어가서는 이들이 소유의 삶으로 바뀐 거예요.
이집트 사람들을 닮아서. 그러다가 출애굽을 하고 난 다음에 광야에서 이들은 다시 존재의 삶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시 소유의 삶이 되죠. 야곱은 그 파노라마를 짧게 보여줘요. 야곱이 다 버리고 광야를 지날 때는 그는 소유의 방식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하란 땅에 가서도 처음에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그러다가 점점 가축대가 늘어나고 가족들이 많아지고 재산이 거부가 되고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소유의 방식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라헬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게 드라빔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아무것도 우리에게 주시지 않네. 그래서 드라빔을 가지고 나와버렸어요. 라헬이. 드라빔이 무엇인가? 드라빔은 일단은 34절을 보면 낙타 안장 밑에다 숨겨서 결국 추격해온 라반이 못 찾았습니다. 조그맣다는 얘기죠. 그런데 사무엘상 19장 13절에 가보면 이 드라빔, 사람 크기만한 모양의 드라빔을 다윗이 자기 침상에 자기 대신해 가지고 암사를 모면합니다. 그건 드라빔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게 만들 수도 있고 크게 만들 수도 있다. 일단 두 번째로 어떤 용도인가? 그것은 재산권의 주재를 할 수 있는 상징물이다 라는 권한이 견해가 있고, 종교적인 제사권의 상징물이다 라는 그런 견해가 있는데 우리는 후자로 봤습니다. 왜냐하면 드라빔 나중에 점치고 막 이런 거, 예언, 신탁 이런 것과 좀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아무튼 일종의 종교적인 상징물이다. 그걸 가져왔어요. 이건 엄연히 절도예요. 그래서 자기 아내가 이것을 훔쳐 나왔을 줄은 꿈에도 모르는 야곱이 누구든지 그것을 외삼촌의 집에서 가져나온 자가 있으면 그 자는 반드시 죽으리이다. 그런데 외삼촌이 못 찾았어요. 아이, 불행 중 다행입니까? 아이, 그렇지 않지요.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5장에 가면 라헬이 죽습니다. 베냐민을 낳고 불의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 라헬은 드라빔을 훔쳐왔어요. 야곱은 누구든지 훔친 자는 죽으리라 말했어요. 결국은 라헬은 베냐민을 낳고, 이제 자기들이 낳은 아들들, 특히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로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시간을 이제 가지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그래서 쫓아온 라반은 결국 할 수 없이 드라빔을 찾지는 못했지만은, 그리고 야곱과 돌을 쌓아서 언약을 체결합니다. 라반 계약이라고 해야죠. 이건 사람 사이의 언약이니까. 그래서 라반 계약, 라반 언약인데 그 돌무리를 여갈사하두다.
또 갈르엣. 그래서 아람어와 히브리어 양자를 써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그런 힌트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당시의 언어라든지 여러 가지 관계. 그 다음 라반 언약의 특징은 첫째가 다시 다른 아내를 얻지 말라. 내 딸들 둘 여종으로 족하라. 그거 하나고요. 그 다음 서로 상호 불가침 조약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아브라함과 아비멜렉, 이삭과 아비멜렉의 계약이 상호 불가침 협정이었듯이 여기도 상호 불가침 협정. 그 다음에 이 라반 언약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끝나고 난 다음에 라반과 추격해 온 사람들과 야곱 일가가 모여서 함께 밥을 먹고 친교를 나눠요. 그건 전형적으로 화목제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화목제의 그런 모습이, 그래서 라반과 야곱의 사이의 계약이지만은 그러나 제물을 잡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분명히 그 다음에 그 제물로 함께 어울려 먹었을 테니까 그래서 라반 언약이다. 아마 그렇게 해도 특별한 화목제와 관련 있는 그런 모습이 등장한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야곱의 기도. 네, 야곱의 기도 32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밤새 씨름하다가 환도뼈가 탈골되는 그러한 야곱의 이야기 너무 잘 아시죠? 그 이야기인데 야곱의 기도라고 붙여봤어요. 자, 먼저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천사들을 만나죠. 야곱이 사실 성경에서 여호와의 천사들을 이렇게 직접 대면하여 만나는 사례가 많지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천사 한두 명이 아니라 천사 떼, 마치 군대와 같은 천사 떼를 만나는 경험을 한 사람은 극히 드물다. 예, 그 중에 한 사람이 야곱입니다. 보니까 하나님의 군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하나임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군대. 그런데 이 마하나임 뒤에 아임 붙은 게 쌍수라 그래요. 쌍수. 복수는 복수인데 여기도 일종의 수가 있고 여기도 일종의 수가 있고 쌍둥이처럼 두 무리가 모여 있는 걸 쌍수라고 그럽니다. 쌍수. 히브리어 문법으로. 그래서 마하나임이 쌍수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를 쌍수의 모습으로 보았다. 쌍수의 형태로 보았다. 이게 참 절묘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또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엘리사와 그의 사환이거든요. 열왕기하 6장에 보시면은 엘리사의 사환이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보지 못하고 있다가 엘리사가 기도한 다음 눈을 뜨니까 그가 온 산에 두른 뭘 봤습니까? 불말과 불병거를 봤지요. 두 떼예요. 쌍수예요. 불말과 불병거, 그와 같이 두 떼로 이루어진 거대한 천군 천사의 무리를 야곱은 막 거대하지는 않겠지만 길에서 만난 거니까 마하나임을 하나님의 천사 떼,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 신군이라고 제가 적어놨죠.
그걸 보는 그런 은혜를 체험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걸 은혜로 그냥 녹이지 않고 그냥 사라지게 하지 않고 자기 삶에 적용해요. 이게 중요합니다. 야곱은 그 점에서 탁월했습니다. 자, 보니까 쌍수예요. 그래서 야곱이 퍼뜩 지혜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가는 것을 보고 그가 꾀를 내기를, 아, 나도 먼저 형 에서에게 먼저 가족들하고 내 식솔들을 먼저 보내야 되겠구나. 그래서 먼저 보냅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전부 두 떼로 나누죠. 야곱이 이게 자기 지혜로 생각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천사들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다 생각하고 자기 삶에 적용한 거예요. 그래서 두 떼로 나누어서 자기 앞서 먼저 가서 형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전략을 하나님께로부터 차용하는 거예요. 우리도 말씀을 읽고 우리도 설교를 듣고 그냥 거기에 머물지 말고 그걸 끊임없이 부단하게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그렇게 얻는 겁니다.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삶의 지혜를 얻으시고 삶의 능력을 얻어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하나임. 그 다음에 이 창세기 32장은 전부 은혜란 말이 무진장 많이 나와요. 은혜. 그래서 은혜란 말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헤세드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비, 사랑. 그 다음에 헨. 헨이란 말도 은혜예요. 그 다음 하난. 자, 전부 히읗 계열로 같은 어원입니다. 헤세드, 헨, 하난 이런 단어가 5절, 10절 먼저 내가 형 에서의 은혜를 구하리라. 형 에서의 은혜가 먼저 나와요. 헨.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성실 에메트와 하나님의 사랑, 은혜, 헤세드가 나와요. 그래서 형 에서의 은혜를 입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원한다. 여러분, 야곱을 정의하는 그런 말이 많습니다만은 오늘 이 장면만 딱 보면 야곱을 뭐라고 부를 수 있느냐? 은혜를 구하는 사람, 은혜에 미친 사람. 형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합니다. 사람들로부터의 호의도 절실하지 않습니까? 지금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외면받고 손가락질을 집중적으로 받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사람들의 호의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오늘 이 순간에 야곱처럼 은혜에 미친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은혜 구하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 형에게 예물을 바친다. 민하란다. 민하.
형에게 예물을 먼저 준비했다. 그걸 민하를 썼어요. 이 민하라는 단어는 소제에 쓰는 말이에요. 자, 아까 전에 화목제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뭘 의미하느냐? 형에게 드리는 선물을 예물, 민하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죠? 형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개혁주의 고백입니다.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 골로새 3장 23절을 안 잊으셨죠? 비록 형에게 드리는 선물이지만은 내가 그걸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로 삼겠습니다. 이 시각, 이게 야곱의 개혁적인 시각, 성경적인 시각이다 이 말이죠. 그게 이어서 나옵니다. 얼굴 관련해서도 나옵니다. 얼굴은 파님이라는 단어인데 여기 32장에 은혜 못지않게 정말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이 얼굴입니다. 대면하여, 대면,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지금 최근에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예배가 이렇게 많이 회자되는 적이 일찍이 없었습니다. 그 대면 말입니다. 대면. 그래서 혹자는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여 드리는 것이 예배다. 뭐 꼭 그런 것만을 예배라고 할 수 없다. 그렇게 지금 입장도 조금 이제 막 혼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야곱 성경을 통하여. 여러분, 야곱은 형 에서의 얼굴을 먼저 대면하여 이럽니다. 형 에서의 얼굴을 대면하여, 에서의 얼굴을 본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형의 얼굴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좀 아첨하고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이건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대면이란 말이 코람이에요. 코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면전에 이걸 coram Deo라고 했잖아요. Coram Deo. Coram Deo는, 네, coram Deo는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이런 뜻입니다. Coram Deo, coram Deo. 그런데 사람들의 얼굴 앞에서는 homo, hominibus. Homo란 말이 사람이란 말이거든요. 그래서 사람 앞에서 그건 coram hominibus라는 단어예요. ibus는 소유격을 나타내는 말. 그러면 사람의 면전, 야곱은 분명히 에서의 면전, 에서의 얼굴을 보니 그랬어요. 그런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Hominibus, hominibus가 빠졌군요. Hominibus가 바로 coram hominibus가 바로 coram Deo다. 예. Coram Deo가 곧 coram homo고 coram homo가 곧 coram Deo다. 이 위대한 고백을 했어요. 에서를 만나면서.
이건 정말 중요하죠. 아까 이야기한 대로 형에게 드리는 예물을 민하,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의 단어를 썼어요. 형의 얼굴을 바라보는 게 코람데오, 하나님 얼굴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야곱의 시각이, 야곱의 고백이 오늘 이 시점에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과 교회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씨름, 예, 잘 아시는 거죠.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와 밤새 씨름합니다. 그래서 환도뼈가 결국은 탈골이 되는 그런 극적인 장면이죠. 마지막 순간에 형 에서가 물론 뭐 예물을 받고 가족들, 조카들을 보고 마음이 누그러졌고 세월도 오랜 시간 흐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결정적으로 에서의 마음이 눈 녹듯이 풀린 거는 야곱이 이제 나이가 많아 야곱이 그런데 멀쩡했던 동생인데 한쪽 다리를 질질 끌면서 절을 하면서 자기에게 찾아오는 그 야곱의 모습을 보고 형 에서의 마음에 남아있던 이만한 앙금까지도 다 사라져버렸잖아요. 그게 환도뼈. 이게 참 극적인 장면이죠. 아무튼 씨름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게 언어유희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씨름하다라는 말하고 야곱, 야카브라는 말하고 하나님의 사자가 환도뼈를 치다, 치다라는 말하고 환도뼈라는 단어 자체도 전부 야카브, 야하크 전부 이 야자로 시작하는 언어유희의 일종의, 그래서 씨름하다, 치다, 환도뼈, 야곱 이 전체를 합쳐가지고 일종의 극적인 드라마 효과를 지금 나타내고 있다. 그 다음에 이 씨름이란 말은 붙잡다라는 뜻하고, 그 다음에 성경 다른 부분에는 티끌이란 말하고 두 개로 쓰여요. 이걸 통합하면 됩니다. 어떤 뜻이 됩니까? 붙들고 얼마나 처절하게 씨름을 했던지 먼지가 자욱하고 땅이 뒤집혀지고 그런 걸 상징하는 이 두 가지는, 그래서 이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는 걸 마치 드라마처럼 영화처럼 극화시켜 놓았다. 아, 성경이 아름답습니다. 흥미진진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교훈. 자, 야곱은 여러분 혹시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와의 씨름에서 패했습니다. 환도뼈를 쳐서 결국은 야곱을 굴복시켰어요. 그런데 호세아서 12장에 보면 야곱이 울며 간구하며 붙들며 놓아주지를 않아요. 간구. 그래서 결국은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합니까? 야곱아, 네가 이겼다. 아니, 분명히 환도뼈가 탈골이 되고 불구가 되고 패배했는데 결국은 네가 이겼다, 야곱아. 그 중간에 뭐가 있어요? 간구가 있다. 울며 간구했다. 우리도 어떤 순간이든 비록 내가 끝났다고 생각할지라도, 아, 난 이제 졌다라고 생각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간구하고 끝까지 하나님 붙들어 은혜를 구하는 사람, 은혜에 미친 사람, 약속에 미친 사람, 축복에 미친 사람, 그리고 기도에 미친 사람 야곱. 기도하고 울며 간구할 때 야곱아, 네가 이겼다. 위대한 승리의 선언을 들었던 야곱.
그와 같은 은혜의 사람, 약속의 사람, 축복의 사람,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